자, 이 문제는 이거 하나 알았으면 좋겠어. 첫째 항이 일이고 공비가 r인데 뭐만 모았어? 홀수 번째만 모았잖아. 아, 그러니까 우리는 뭘 알 수 있냐면 공비가 r제곱이야. r이 아니고. 다시 다시. 예를 들어서 이런 수열이 있어. 일, 이, 사, 팔 이런 수열이 있는데 홀수 번째만 이렇게 모으면 공비가 원래는 이였는데 공비가 사가 됐잖아. 그러니까 제곱이 공비가 되는 거야. 그리고 여기 첫째 항 일 쓸 필요 없고 공비에 요걸 조심하면 돼. 여기 항이 몇 개야? K개야, K개. 왜냐하면 에이 원, 에이 투 쭉 가서 에이 이 케이 마이너스 일, 에이 이 케이 이러면 항이 전체가 이 케이야. 그런데 지금은 홀수 번째만 모았으니까 그것의 절반, 그러니까 항의 개수는 K개가 되는 거야. 빼기 일. 이게 팔십오고. 다시 요걸 쓸까? 요거. 요번엔 두 번째 항만 모아도 두 번째 항, 네 번째 항, 짝수 번째 항만 모아도 공비는 역시 r제곱이야. 대신 조심해야 돼. 첫째 항은 일이 아니라 둘째 항이 첫째 항이니까 둘째 항은 일에다가 공비 곱한 r이 첫째 항이 되고 공비는 r제곱인데 아까 홀수개가 k개면 짝수개도 똑같이 k개겠지. 이렇게. 그게 백칠십이야. 자, 그러면 요식을 요식으로 나누는 거야. 이렇게 나누기 해주면 r제곱 마이너스 일, r제곱 마이너스 일 요거 다 없어지겠지. 요 약분하면 이야. 아, 그래서 r은 이가 나왔어. r은 이가 나왔고 그 다음 이를 여기다 대입해. 여기다 대입하면 여긴 삼분의 이를 대입하면 사의 k제곱 마이너스 일이 삼백팔십오, 아니 팔십오. 넘어가면서 삼을 곱해주면 이백오십오, 일을 더해주면 이백오십육, 이백오십육은 사의 네 제곱이야. 그러니까 k는 사가 돼. 그래서 요거 두 개 더하면 답은 육, 요렇게 되겠네. 됐지?